그건 무엇인가?
아, 귀가 간지러워서.
뭐가 있나? 아, 그렇군요. 가시죠. 잠깐. 괜찮습니다.
안전하구나.
네. 네.
식사를 못하였네.
아니옵니다. 아, 님 말투로 하실 것입니까?
꿀을 그만 먹으라고 하라는 것이다.
소신은 진행을 하여야 하는데 이것은 알겠사옵니다.
난 옆에서 계속 방해할 것이다.
하면 먼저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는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입니다. 공연 재밌게 잘 보셨소이까? 아이, 감개무량하옵니다.
감사합니다.
아하.
둘이 하나도 안 맞아.
하면 먼저 한 명씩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사옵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홍수찬 역을 맡은 강찬이옵니다. 반갑사옵니다. 찬찬.
아, 저는 주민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연잉군 역할을 맡은 박준휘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또 이렇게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이라는 행사로, 네, 소풍, 그죠?
소품.
오늘 또 소풍 같은 공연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, 또 특별히 또 이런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 저희도 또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무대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이요, 피크닉에서 준비한 7번째 공연이라고 합니다.
우와.
네. <laughs> 그래서 7번째 공연으로 뮤지컬 경종수정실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일단 인터파크에서 하는 이 피크닉은 뭐냐면요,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들을 소개하고 발굴하고 우리 고객님들의 <laughs> 문화생활을 <laughs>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.
고객.
네, 굉장히 좋은 취지의
오. 우리 공연이 우수한 공연인 거예요?
그렇게 돼버렸죠, 뭐.
우수한 공연과 우수한 극장과 뭔가 아쉬운데?
네네, 우수한 배우들과
이 정도면 최고의 공연 아니에요?
아하. <laughs> 네, 아무튼 개인의 생각이니까요. 네. <laughs> 존중하고요. 네. 어쨌든 네, 이 7번째 피크닉이 우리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시길 바랍니다.
네.
네, 저희가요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2시부터 이렇게 와주셨는데 또 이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만큼 저희가 또 이렇게 럭키 드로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와우.
럭키 드로우 상품은 무엇이 있냐면요, 먼저 첫 번째
간송미술문화재단 미디어 아트전 전시 초대권 구매 1명 추첨.
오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네.
미술관.
미술관 표 맞아요.
표. 네.
네, 그거 한 명 뽑아서 둘이서 갈 수 있다.
두 장.
네, 좋은 거 아닌가요?
좋죠.
그죠?
한 명 갔는데 두 명이 갈 수 있어.
그죠?
두 개 갈 수 있어요.
그래서 이거 뽑힌 사람 최고.
최고.
자, 그리고 두 번째 선물은
현대인의 필수품 인터파크 보조 배터리.
와!
와, 필수품이죠.
네, 그쵸, 그쵸.
보조 배터리.
별로 안 좋으세요? 많으세요?
갖고 싶어서.
아, 그래요? 어떡해요? <laughs> 그러고
왜 이렇게 셋 다 코를 먹고 있는 거야?
세 번째 선물은요. 당일 회차 배우 저희들 얘기겠죠?
우와.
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경종수정실록 프로그램북.
야.
좋네요.
아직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직 안 나왔고요.
뭐가 안 나왔어요?
프로그램북이 안 나왔어요.
아직 안 나왔어요?
네.
오.
그래서 어쨌든 뽑아서 MD 부스에 가져가셔서 이렇게 저렇게, 네, 이렇게 저렇게 하셔서 네, 받아갈 수 있는 네, 그 작당 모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쨌든
네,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선물을 한번 준비해봤고요.
네.
그러면 저희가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시 초대권은 제가 뽑으래요.
알겠습니다.
자,
오케이. 전
네, 5번! 5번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보조 배터리세요.
보조 배터리.
보배 보배 보배
네, 보조 배터리 꼭 챙겨가시고.
찬찬찬 하지 마세요.
네, 다음 이어가
저희 여기
근데
보도록.
소피 촬영 때 멤버 아무
맞는데 이 세 명이 진짜 안 맞는데 재밌다. 뭔지 알죠?
내가 이 텐션이 뭐지? 왜 이렇게 익숙한 것 같은데 뭔가
익숙하게
기시감이 들어. 촬영 날이었어.
그거였어요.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계속 셋이 딴소리하는데 재밌어.
네. 그리고 그것도 했잖아. 우리 옷 바꿔 입는 것도 했잖아.
아, 맞아.
아, 맞아요.
이게 페어라서 그래요.
자,
대답을 해요. 왜 그냥 넘어가요? 어쨌든 계속 어쨌든 넘어가.
아무튼 시간에 사인 프로그램북 전화 뽑아주시면
아, 풀
자, 뽑아주십시오.
됩니다.
짠. 2열 A, B, C, D, E열 17번.
2열 2열 17번. 와, 축하드립니다.
와! 축하드립니다.
맞다. 우리 주인 뽑은 거. 맞다.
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거기다가 <laughs> 잘 보관해 주시고요. 네, 다시 한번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
와우. 아,
나가시면서 MD 부스에서 티켓 확인해 주시고 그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.
어쨌든.
네, <laughs> 어쨌든 그렇게 할 수 있다.
Anyway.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<laughs> 순서는 여기까지고요.
이게 다예요?
네네.
춤이라도 춰요.
아니, 그래서
너무 짧잖아요. 뭐가 없잖아.
사진 찍을 거예요.
아, 그걸 알아.
포토타임, 포토타임.
포토타임은 무조건 하는 거고.
아니, 그래요?
춤이라도 춰요.
뭔 춤을 춰요, 여기.
편하게 하지 마세요.
아, 나만 해?
어쨌든
자, 이제 아쉬우니까 포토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거 사전 준비가 따로 안 돼 있긴 했었는데 우리 사진 여기서 찍는 거였죠?
어디가 예쁠까요?
사실 이렇게 찍는 게 사실 좀 그닥이에요, 그죠? 각자 자리로 좀 가서 요거를 잠시 내려놓고요.
맞아요. 네. 여러분이 경종에서 남기고 싶은 모습이 무엇일까?
이사 회관이신데요, 궁궐이.
근데 이렇게 생긴 건 처음이네요.
네.
완성되기 전인 궁궐의 느낌으로.
네. 아, 넓다.
저희 거면 이사하는 집 보러 온 느낌. 그리고 수압 좋고.
좋습니다.
어떻게 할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우리 근데 조명들을 해놔서 우리 각자 자리로 한 번씩 우리 갈까?
그래요? 그럼 너무 넓잖아.
수찬 자리 한번 다 같이 놀러 와서
아, 여기에서?
아, 다 같이. 네. 홍수찬제.
그러면
이제 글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방해하러 왔다 이런 어떤 그런 연인군은 이제 앉아서 일 보고 내가 홍수찬이랑 놀러 왔다.
네.
객석만 보고 이런 사진이 좋은 것 같아.
네. 그럼 전화. 전화는
전화.
잠시만, 이거 혹시 가끔씩 가실 때가 있을 것 같아요.
다행이다. 잘 잘라주었다. 지금 어떻게 헤쳐나갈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잘 되었다.
네.
자, 다음 순서.
그러면 네네. 네네. 네, 그러면 저희 사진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굉장히 중요한 걸 제가 빠뜨렸네요. 여러분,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다음에 다음 주에 뮤지컬 경종수정실록 재예매 시 가능한 2,000원 또봄 쿠폰이 예매하신 아이디에 발급된다고 합니다.
2,000원 쿠폰?
네, 2,000원 또봄 쿠폰 잊지 마시고 모두 꼭 챙겨가시고요. 근데 이게 재예매 시 다음 주에, 그러면은 다음 주에만 쓸 수 있는 건가?
그러니까 오늘 종료됐으니까 다음 주에 쿠폰이 발급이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.
나온다? 근데 11월 10일까지 저희 공연은 계속되니까 그 사이에 또봄 쿠폰 사용하셔서 한 번 더 경종과 연인군과 홍수찬의 이야기를 보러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네네네.
네.
네, 저희가 <laughs> 준비한 순서는 정말로 여기까지고요. 네.
아니 많이 남았는데 뭐 계속 여기까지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지금 메비우스의 띠에 계속 하는 거예요?
아, 네. 오케이.
아무튼 그래서 진짜 끝났어요.
네.
진짜 끝났고 그럼 저희는 이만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뭐가 뭡니까?
진짜? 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뭐 더 하고 싶으세요?
아니. 지금 다 된 것 같아. 끝난 거 아니에요?
네, 이제 감사합니다.
끝났어.
끝났어요.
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하고 자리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우리 네.
네, 경종수정실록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. 남은 만큼 더 열심히 더 많이 연구해서 재밌게 저희 같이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또 이렇게 같은 시간, 같은 공간에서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네, 오늘 특별히 또 한글날이더라고요. 한글날에 이 굉장히 아름다운 한글이 있는 경종 수정실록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왜 너무 끼워가지고 <laughs> 아니야! 여기 되게 예쁜 우리말 많이 나오잖아요.
어우, 괜찮아. 이 정도 거의 테트리스예요.
그죠? 막
어우, 예뻐.
이런 한글 예쁘죠?
예뻐.
네.
좋았어.
아니, 아무튼 네, 그런 의미 있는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극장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저희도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 저희 한 달가량 남았으니까요. 끝까지 최선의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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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 돌아가세요.
조심해서 와야 돼요.